안녕하세요. 유니브클래스 윤여정입니다. 6월 모의고사가 끝났습니다. 자, 우리는 지금 무엇을 해야 할까요? 일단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건 점수가 잘 나온 과목은 왜 잘 나왔는지, 안 나온 과목들이 있다면 그 원인이 무엇인지, 성공과 실패 원인을 오늘 시험을 풀었을 때 그 느낌이 남아있는 이 시기에 모든 과목을 복귀하는 것으로부터 6월 모의고사의 분석은 시작이 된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정시 지원 가능 라인이 어느 정도 되는가를 점검해 보는 겁니다. 각각의 모의고사로 내가 현재 갈 수 있는 정시 라인은 어느 정도가 될까라는 것을 가늠해 보시는 것이 중요한데요. 대략적으로 내가 중경외시의 중위권 이상이 되는군, 서영고의 하위권과 서성한의 중상위권이 되는군 정도로만 파악을 해 두시는 것 정도가 지금 현재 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6월 모의고사로만 정시 지원 라인을 가늠하는 것을 추천하진 않습니다. 현재까지 본 모의고사 중에 3개 모의고사의 평균 정도에서 나의 6모가 어떠했는지, 그 다음에 3개 모의고사의 편차가 좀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확인하시면서 정시 지원 라인을 좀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세 번째 6월 모의고사로 점검해야 되는 건 수시에서의 상향 적정 하향 안정 라인을 어떻게 잡을 것인가 라는 것도 일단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시는 내가 갖고 있는 내신 성적, 그 다음에 나의 생기부 상태뿐만이 아니라 내가 정시로 어디까지 방어할 수 있어, 수능 최저는 최대 어디에서 최소 어디는 맞출 수 있어도 매우 중요한 지표가 됩니다. 이 모의고사를 가지고 정시 라인과 수능 최저의 충족 가능 수준을 좀 판단하셔서 상향 카드를 적정을 안정 하향을 어느 정도의 비율로 가져갈 것인지를 고민해야 하는 모의고사가 바로 이 6월 모의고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늦어도 고2 겨울방학 전에는 결정하시는 것을 비교적 추천드립니다. 3학년 1학기의 내신 등급과 그 다음에 3월, 6월 모의고사 성적을 판단을 했을 때 마지막 최종 나의 주부 전형을 이렇게 가져가도 되는지 아니면 조금 더 바꿔야 하는지를 고민하는 것은 바로 이 6월 모의고사 이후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 한번 모의고사 가채점 결과로 내가 정시 라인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간단하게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수능은 표준 점수와 변환 표준 점수가 매우 중요하지만 모의고사로서의 정시 지원 가능 라인은 백분위 평균으로 가늠하는 것이 일반적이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우리 백분위 평균은 국어 백분위, 그 다음에 수학 백분위, 그 다음에 탐구 두 개 평균의 백분위를 합치면 백분위 합이 되고요. 그걸 나누기 3을 하면 백분위 평균이 됩니다. 전년도 2024 학년도의 정시 배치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일단 인문계 먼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나의 백분위 평균이 93.48 이상이 나왔다면 서영고, 특히 연고대 아주 낮은 하위권, 어문계열이나 옅은 문사철은 가능할 수도 있어 라고 잡아두시면 됩니다. 서성한은 91.30에서 94.38 라인 정도에 있습니다. 중경외시 라인을 조금 생각을 한다고 하면 낮은 과 87.14에서 높은 과 93.27 정도의 백분위 평균이 필요하다. 자연계는 동일하게 말씀을 드리면 서영고는 93.72 정도 이상의 백분위가 필요하고요. 서성한은 91.85에서 95.95 사이 정도의 백분위 평균이 필요합니다. 중경시 라인은 88.33에서 95.56 사이 정도가 필요한 백분위 평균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고 일단은 정시 라인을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내신이 낮은데 모의고사 높은 케이스, 학군지나 특목자사에서 좀 흔하게 있는 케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신은 낮지만 생기부가 매우 좋고 그 다음에 학교가 어느 정도 포인트 얻는 점수를 갖고 있는 학교라고 한다면 수능 후에 면접을 보는 학종을 쓰거나 논술을 섞어 쓰면서 주전형으로 정시를 가져가는 케이스들이 가장 보편적인 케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케이스로 내신이 높은데 모의고사가 월등히 낮은 경우 많죠. 어느 정도의 편차가 벌어질지는 모르겠지만 이 친구는 내신이 높은 강점을 최대한 살려서 수시에서 마무리를 하되 정시까지 끌고 갈 건지 아니면 이것을 수능 최저의 용도로 전략적으로 끌고 갈 건지를 6월 모의고사 이후에 고민을 해야 되는 친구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요렇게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것 갖고 내가 어떻게 수시의 상향 적정 안정을 잡지라고 약간 어려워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특별히 예시 성적표를 가지고 그래도 대략적인 라인을 잡아보는 방법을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좀 간단하게 등급별로 좀 나눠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신 3등급대 친구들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 보통 내신 3등급대 친구들이 학종을 쓴다라고 한다면 소신 라인이 이제 광명상가 라인이 되죠. 적정 라인에 이제 한성대, 서경대, 삼육대, 인가경, 동덕, 덕성여대 정도가 학종에서 쓸 수 있는 적정 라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면에 교과로 쓴다라고 한다면 서경대, 한성대, 그 다음에 인천대, 경기대, 을지대 정도가 가능하고 직어국은 기본적으로 약간 적정 라인 정도로 잡히는 친구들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3등급대가 쓸 수 있는 학종과 교과의 내신 라인이라고 바라봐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 상황에서 자, 첫 번째 케이스 친구는 이과 아이입니다. 내신은 3.49입니다. 모의고사가 기본적으로 수학 하나가 잘 나왔지 나머지 등급은 지금 너무 안 나와 있는 케이스이기 때문에 아마도 정시를 간다라고 하면 직어국은 가능하겠지만 수도권의 경기대 이상을 합격하는 거는 매우 어려운 구조일 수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 친구가 지방 친구라면 직어국을 쓰겠지만 수도권 친구라면 저는 개인적으로 직어국은 정시로 가자. 수도권과 서울의 학종 교과를 조금 더 소신 상향을 좀 많이 쓰는 케이스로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교과에서는 서경대, 한성대, 인천대, 경기대 현재 성적으로는 합격하기가 조금 어렵기 때문에 요 라인을 최저를 맞춰서 반드시 붙자로 갈 것 같고요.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광운대, 명지대, 상명대, 가천대, 한성대, 서경대, 성신여대 요 라인 중에 교과의 구조와 생기부를 보고 조금 더 쓸 수 있는 학과를 소신 지원을 하는 전략을 취하겠다. 반면에 지방 친구들이라면 지역 인재는 최저도 맞출 수 있고 분명히 합격할 수 있는 라인이기 때문에 이것을 안정하향을 쓰는 것을 고민은 하겠지만 기본적으로 요 정도 모의고사가 나온다면 저는 요즘에 개인적으로 지거국을 꼭 쓰자라고 권하지는 않는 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두 번째 케이스로 3등급 때 문과 친구를 한번 예를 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친구의 내신은 3.5, 2학년 2학기 때까지 3.5고요. 모의고사 평균 등급으로는 3.2 등급이 나왔지만 탐구가 높고 국어 수학이 약간 좀 낮은 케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거국 중에서도 부산대, 경북대, 충남대는 좀 많이 어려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충북대나 강원대나 전남, 전북은 하위권 학과를 써볼 수는 있지만 반드시 붙는다라고 볼 수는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요 정도의 모의고사 성적을 갖고 온 친구라면 저는 아까 말씀드린 내신 3등급 때 학종 교과 라인을 쓰고 지거국까지 포함해서 쓰고 반드시 붙인다 전략으로 일단은 이 친구는 수시를 조금 더 강화하는 형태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한번 4, 5등급 대 친구들 한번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이라고 해서 생기부를 대단히 많이 보거나 생기부의 질적 상황으로 내신을 극복한다 이런 건 없고요. 기본적으로 라인이 거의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북대, 강원대, 그 다음에 상명대, 천안, 공주대를 조금 더 쓰고 경상국립대, 순천향대까지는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는 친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소신으로 만약에 쓴다라고 한다면 단국대, 천안이나 수원대 정도를 좀 노려볼 수 있는 정도. 자, 그렇기 때문에 요 등급대 친구들은 기본적으로 모의고사가 매우 높지 않다면 최저를 무조건 맞춰서 지거국을 어떻게든 붙자 전략을 일단 최우선의 목표로 해야 된다. 자, 첫 번째 케이스 이과 아이는 내신 4.37 아이입니다. 이과는 특히나 3학년 때 등급이 나오는 과목이 그렇게 많진 않기 때문에 거의 이걸로 고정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6월 모의고사 성적을 봤을 때 이 친구가 수능 최저를 2하 8을 맞추는데 그게 수학이 83에 3이 나와서 맞춘 거지 암기 과목이 안정적으로 나오는 친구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는 정시까지 오는 것을 고려하지 않고 수능 최저를 안정화시켜서 수능 최저의 강화성을 가지고 상향부터 안정까지 교과를 조금 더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방안으로 전형적인 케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두 번째 케이스로 문과 내신 5.0입니다. 2학기까지 5.0이고요. 문과는 이과와 달리 그래도 3학년 1학기 때 아직 확통이 남아있거나 국어, 영어도 등급이 나오고요. 그다음에 사회 과목의 두 과목 이상은 등급이 나오기 때문에 만약에 아직까지 기말고사가 남아있는 친구라면 어떻게든 0.23이라도 나의 내신을 올리는 것을 일단 목표로 잡아주셔야 하는 친구입니다. 반면에 모의고사를 봤더니 조금 더 등급이 좋기는 합니다. 내신 등급보다는 모의고사 등급이 좋기는 하지만 결정적으로 지금 수학이 백분위 46에 5고 영어도 4등급이지 기본적으로 사문이 높아서 그런 거지 그 앞선 친구하고 별반 차이는 없습니다. 그래도 조금 더 2합 6, 7 라인까지는 수능 최저를 맞출 수 있고요. 3합 11, 12 라인도 맞출 수 있기 때문에 동일한 이유로 이 친구도 수능 최저를 조금 더 높이 쓰면서 교과에서의 상향을 쓴다. 전략적으로 최저를 조금 더 많이 맞추는 고민을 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이렇게 된다라고 한다면 지거국 내에서 끝날 수도 있는 친구라고 보여지기는 합니다. 이과 학생입니다. 내신은 1.51이고요. 등급으로 볼 때 모의고사 평균은 1.6등급 정도가 나온 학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친구는 일단 가군에 연대 고대를 쓰죠. 다만 자연계열을 쓰기에는 미적의 백분위가 지금 너무 낮기 때문에 조금 더 과를 생각한다면 교차를 해도 되는 친구입니다. 만약에 인문으로 교차를 한다고 하면 고대 정치외교나 미디어 충분히 가능한 친구고요. 근데 나 그냥 자연계열 쓰고 싶어 라고 하면 중하위권 학과를 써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를 고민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반면에 나군도 마찬가지죠. 만약에 인문을 쓰게 되면 성균관대 사회과학 계열이나 한양대 파이낸스 경영이 가능한 친구입니다. 자연계를 쓰고 싶다라고 하면 한양대 신소재나 기계까지는 가능한 백분위가 현재 나와 있는 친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 가군의 인문 교차를 할 거냐 아니면 그냥 자연계열의 낮은 과를 쓸 거냐를 고민하는 것이 가장 큰 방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친구는 서성한에서 일단은 마무리할 가능성이 꽤 높은 친구라고 볼 수 있는 성적을 좀 갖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서성한을 쓸 건가 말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할 수밖에 없겠죠. 기본적으로 서성한은 대개의 학생부 종합전형의 경우에는 서류 100전형이 여전히 절대 비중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교과형을 쓰기에는 너무 납치적 성향이 있어서 교과를 추천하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라는 고민이 조금 있을 수밖에 없는 친구다. 그러면 결국 카드를 구성한다면 서울대 일반 쓰고 고대 학추, 연세 추천형, 연세대 국제형, 서성한에서 면접 있는 한양대 정도를 쓰고 정시 이후에 이 면접을 보러 갈 건가 말 건가를 고민하는 정도로 갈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두 번째 케이스의 친구는 문과 아이입니다. 내신은 2학년 2학기까지 1.47이 나왔습니다. 자, 6월 모의고사 성적이 만약에 이 친구가 정시로 가게 된다라고 한다면 지금 국어 수학이 좀 많이 흔들리는 상태에서 탐구가 안정이 되어 있는 케이스다 보니 아마도 국어 수학의 난이도에 따라서 이거보다는 조금 더 하락할 가능성을 감안을 해주신다면 경희대를 무난하게 합격하기는 조금 어렵겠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성적이다라고 봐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외대는 일단 정시로 가능하겠지만 경희대는 붙을 수 있는 과가 그렇게 많지 않겠다 하는 정도로 정시 라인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친구가 지금 가능한 정시 라인 대비 이 친구의 내신은 지금 꽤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수시로 합격을 해야 된다라는 전략을 취하는 것이 맞는 친구라고 보입니다.
일단 내신 1.47이면 종합과 교과를 섞었을 때 교과라고 한다면 당연히 연세대 고대 쓸 거고요. 서성한이 기본적으로 안정권으로 잡힙니다. 일단은 중경 라인까지 굳이 쓸 필요는 없고 수능 최저를 맞춰서 연고 서성한의 교과를 일단은 적정과 안정으로 쓴다. 그 다음에 이 아이의 생기부의 수준에 따라서 서연고의 학종을 섞어 쓰는 정도로 라인을 잡는 것이 이 친구는 훨씬 더 중요한 친구죠. 제가 모든 케이스의 친구들은 얘기해보진 않았지만 그냥 이 모의고사 그 자체의 성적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이 모의고사 성적이 나온 원인은 무엇인가, 자기가 최선을 다했지만 놓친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시고 그다음에 이후의 전략을 어떻게 잡아갈 것인가, 그 수시와 정시를 어떻게 끌고 갈 것인가를 고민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수험생들은 눈에 보이는 긴장감 못지않게 부모님한테 표현하지 못하는 스트레스를 정말 많이 받고 있습니다. 굳이 우리 부모들까지 그 스트레스를 덧붙일 필요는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걸 가지고 어떻게 바꿀 것인가를 고민하셨으면 좋겠고요. 성적 그 자체에 집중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